2023년 9월 3일 벨기에 리그 홍현석의 헨트와 브레헤 FC의 경기를 보러 이른 새벽 나폴리에서 벨기에로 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바입니다. 지금은 새벽 6시 홍현석 선수를 응원하러 벨기에 헨트로 가고 있습니다. 안 피곤해요?
바로 자려고요. 앉자마자.
벨기에 리그를 주필러 프로리그라고 하는데 UEFA 리그 랭킹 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리그를 거쳐간 한국 선수는 설기현, 이승우 선수가 있고 김덕배로 알려져 있는 케빈 데 브라위너가 있었던 리그이기도 합니다. 홍현석 선수의 헨트는 우승을 2014-15 시즌 1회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1891년 창단한 브리헤 FC는 리그를 18회를 우승한 전적이 있는 아주 강한 팀입니다. 벨기에 리그에서 이 두 리그의 경기를 바타유 플랑드르라고 합니다. 플랑드르라는 단어는 저지대, 물이 범람하는 땅이라는 뜻이고 벨기에 서쪽을 중심으로 하여 네덜란드 서쪽에서부터 프랑스 북쪽까지를 포함한 지방입니다. 11세기 이후 모직물업으로 도시가 번성했고 벨기에의 독립까지 프랑스, 네덜란드의 이 지배를 받았던 곳인데요. 헨트의 직물 사업은 주로 영국산 직물을 원료로 하여 고급 옷감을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국제무역도 아주 번성하여 13세기 이후 항구 도시인 브레헤는 세계 무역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브레헤를 북쪽의 베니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헨트와 브레헤는 중세시대부터 양모 및 무역산업으로 패권을 다투는 경쟁 상대였고 이 현대사회에서는 이 축구를 통해 도시 간의 경쟁을 한다고 보여집니다. 이 지방에서 활동했던 화가들을 플랑드르 학파라고 합니다. 얀 반 에이크, 루벤스 등이 있는데 특히 플란더스계에서 넬로가 마지막으로 봤던 그림이 십자가에서 내려짐이라는 작품인데 그 작품을 그린 화가가 바로 이 플랑드르 학파 루벤스입니다. 저는 이 경기의 티켓을 구하지 못해서 근처 펍에서 경기를 봤는데 이 경기를 본 현수막자에게 이 경기를 본 소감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어제 경기를 직관을 하셨잖아요.
네.
홍현석 선수가 멀티골을 했던 경기를.
네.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단은 어제 직관을 해서 홍현석 선수가 두 골을 넣어서 팀이 승리를 했다는 거에 무척 기뻤고, 그다음에 홍현석 선수가 뛰는 모습을 직접 두 눈으로 봤기 때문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제 하루는.
자, 그 두 골이 들어갔을 때 현지 관중들의 뭔가 호응 아니면 강현님한테 뭐 무슨 액션을 취한 게 있나요?
계속 태극기를 들고 이 뒤에 보이는 현수막도 들었는데 주위에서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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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기, 슈퍼 홍 이런 단어들을 외치면서 엄청 축하해주고 엄청난 환호가 있었습니다.
이런 현수막을 제작해온 이유가 있나요?
좀 남들과는 차별적으로 좀 특별하게 보이고 싶어요.
네, 그럼 경기 후 경기장 밖의 헨트 팬들의 모습은 어땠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Good man.
Cool, man.
Yeah, I saw you in the newspaper. Yeah, sure.
Yeah, I was there. <laughs>
Ah, great. Honggi number one in Ghent. Honggi number one. Every time he plays his game, he play good.
Yeah.
So, good player.
Good play.
And it doesn't matter if he score or not. If it's have his involvement with the game.
Yeah. Oh.
He always play and yeah, he plays good.
Good.
Good assist, good player.
Yeah, but I'm living in Italy.
No, you know, Juventus.
I'm living in Italy. So, wait, what?
Juventus fan.
Are you Juventus fan?
Gianluigi Buffon. Alessandro Del Piero, biggest capitano ever played in Italy with Juventus.
Oh, really? I'm big fan of Napoli.
Ah, Napoli. Vaffanculo Napoli. <laughs> Vaffanculo.
Hey, Juve merda.
Ma, vaffanculo. Che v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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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이 친구가 사줬어요, 사줬어. What do you think about 홍기? 홍기.
Hongi, the best player of Ghent. Best player, Hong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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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g.
홍!
Hey, Korea, I love you.
Alright, alright. 자, 이제 됐어. 2분 남았다, 2분. 1분 남았다, 1분. 홍기 make two goals. 홍기, two goals. Yes. Hey guys, I'm 홍기's brother. No, I'm not serious. Joking.
진짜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인을 만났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어쩐 일이세요?
<laughs> 저는 헨트에 살고 홍 선수 통역사를 했었어요.
어?
최근에.
아, 진짜요, 통역사?
네.
여기 사세요? 여기 사시고, 여기, 어떻게 여기 사시게 된 거예요?
네, 네, 여기 사세요. 미국에서 자라가지고 이제 남편분이 벨기에라 가지고 여기로 이사 오게 됐어요.
아, 오, 여기,
근데 어쩌다 보니까 통역사 일을 하다가 요번에 이제 홍 선수 인터뷰에 대해서 통역사를 잠시 했었어요.
예, 예. 아, 홍현수 선수 좀 캐릭터 어떤가요? 좀 약간 좀 부끄러워하는 그런 게 있죠?
쑥스러워하는 그냥 어린애죠, 좀. 근데 되게 점잖하고 또 되게 잘 뛰고 너무 되게 대단한 선수라고 느꼈어요.
예. 네. 예.
나이에 비해서.
홍현석 선수의 어떤 인기 어떻습니까?
인기요?
아, 엄청납니까?
엄청나죠. 그럼요. 여기 헨트에서 골을 아까 보셨듯이 홍 선수가 골 넣었을 때 엄청 대단하게 환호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만큼 홍 선수가 굉장히 많이 사랑을 받아요, 헨트에서.
아, 화이팅! 야! 오! 아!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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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예!
자, 가, 가, 가. 맥주 드시고, 맥주 마시고, 맥주 마시고. 오케이, 오케이. 와, 고. 와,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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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와, 가, 가. 미안, 미안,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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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가. 저 센터, 센터, 센터 장악하십시오. 야, 미쳤습니다. 현장 분위기 완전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와.
아, 여긴 놀리네요.
아, 아.
팀밖에 놀리네요.
홍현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그래요. 파이팅, 파이팅. 바로, 바로 가시고. 홍계, 홍계, 홍계. 오, 오늘 일간지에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와.
와, 미쳤다. 대문짝.
Buona Seba.